여러분 함께 손을 잡고 손을 높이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자리에 돌아가시고 어, 새로 당선되신 원내대표와 정치기자님의 당선 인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대통령, 청와대 또 정부와 정말 긴밀하게 진정한 소통을 하겠습니다. 어, 무엇이 민심인지, 무엇이 더 나은 대안인지 같이 고민하는 가운데 어, 정말 어, 찹쌀떡 같은 그런 공조를 이루겠습니다. 그 대신 우리 대통령께서도 우리 청와대 식구들도 또 장관님들도 이제는 더 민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당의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여 주셔서 우리가 함께 손잡고 내년에 총선 승리 반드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